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스스로 생을 포기한 정두언 전 위원. 정두언 전 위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디씨인사이드 국민의힘 갤러리에 정두언 전 위원이 살아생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예언을 한 것이 있는데 정말 우리 국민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 하는 예언이어서 많은 유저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새로운 거를 깨달았다라고 국민의힘 갤러리에서 정두언 전 위원의 윤석열 대통령 예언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치를 좀 해보았더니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정두언 윤석열 임명은 문재인 용기, 현 권력도 걸리면 죽는다 라는 제목의 이 방송 내용에서 당시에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정두언 의원이 출연을 해서 당시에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소상하게 공부를 하고 또 정두언 전 위원을 추모하는 마음에서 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당시 정두언 전 위원은 김현정의 이 뉴스쇼에 출연해서 엠씨인 김현정도 깜짝 놀랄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청문회와 관련된 소식이지요. 당시에 김현정은 엠씨 김현정은 정두언 전 위원에게 허심탄회하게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해 소상하게 진솔하게 이야기를 해달라고 전제를 한 이후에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엠씨인 김현정, 자, 인사청문회 보셨습니까? 윤석열 후보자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두언, 잘 나가다가 이제 막판에 반전이 생겼는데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 큰 하자는 없다. 이렇게 결론 내, 내고 싶은데 왜냐하면 그 흔한 위장 전입, 세금 탈루, 논문 표절 하나 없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엠씨 김현정, 진짜 없더라고요. 정두언, 칠 대 기준, 오 대 기준에 하나도 안 걸려요. 여태까지 인사청문회 하면서 그런 거 처음 봤어요. 그런데 이제 과거에 후배를 좀 보살피다가 생긴 일인데 그러기에는 너무 아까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자 엠씨 김현정이 정리 다시 한번 할게요. 일단 막판에 불거진 위증 논란 문제, 후배 검사의 형인 용산 세무서장한테 변호사를 소개해 줬다고 그 당시 기자한테는 말했는데 청문회장에서는 소개 안 해줬다라고 얘기했던 거. 일단 해명은 나왔습니다. 당시 후배 검사가 모략에 걸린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후배 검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자한테 내가 변호사 소개한 거라고 둘러댄 거였다. 그래도 그 행위는 맞지 않다고 보시는 겁니까? 정두언 전 의원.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검사들이 사건에 개입을 하는 건 옳지 않은 거죠. 그런데 직접 개입을 하지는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개입한 꼴이 됐는데 저는 그 부분은 잘못됐다고 인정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전체 대한민국 검사 중에서 검찰총장감을 꼽으라면 단연코 윤석열만한 사람이 없다 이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현정, 그 정도로 보세요? 정두언, 네. 왜냐하면 윤석열 이 사람은 여야를 다 떠나서 그리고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검찰을 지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굳게 믿거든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김현정, 그러니까 그 말씀은 그냥 청문회 장에서의 윤석열 후보자 모습만 보신 건 아닐 테고 원래도 좀 계속 지켜봐 오던 분입니까? 정두언 의원님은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를 알고 있습니까? 그렇죠. 정두언 의원이 답했다. 그러면 김현정, 김현정, 그러면 어느 정도로 압니까? 이분 아시나요? 정두언 전 의원. 남자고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친한 거는 아닌데 하여간 김현정, 쭉 봐온 걸로는 남자다운 것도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그 말씀은 그러니까 대담하다 이런 말씀입니까?
정두언 전 의원, 그게 아니고 윤석열 후보자는 정정당당하다라는 겁니다. 김현정, 여자들도 정정당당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김현정, 정정당당한 검사로 봐온 걸로. 자, 그리고 정두언, 하여간 기계가 있지 않습니까? 기계가 있고 또 어려운 일이라도 피하지 않고 쉬운 일을 쫓아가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힘들죠. 김현정, 권력을 따라서 휘둘리는 검사, 검사들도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은 아닌가 보죠? 정두언 전 위원, 대부분이 그랬죠. 이 정, 권력에 휘둘리는 검사들 대부분이 그랬죠. 그런데 유일하게 지금 권력도, 지금 문재인 권력도 윤석열 총장 임명되면 굉장히 긴장해야 할 겁니다. 걸리면 다 죽는다죠. 김현정, 윤석열한테 걸리면 다 죽는다? 정두언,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현정, 어마어마한 살아있는 문재인 현 권력도요? 정두언, 나중에 후회할지도 몰라요. 김현정, 윤석열 후보 그 정도 인물입니까? 정두언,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엠씨가 깜짝 놀라며 정두언 전 위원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떤 인물을 놓고 말이에요. 정두언 전 위원, 그리고 그런 사람도 나타나야죠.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그런 검사가 뭐 더러는 있었지만 옛날 이태리 이 피에트로인가 검사가 이태리 정치를 확 바꾸었듯이 검찰 권위가 제대로 서면 정치도 제대로 바뀔 수 있죠. 김현정, 자, 그럼 지금은 사실은 보수당에서 윤석열 후보자를 반대하고 있거든요. 한국당도 반대 입장, 바른미래당도 부적격 입장을 낸 상태인데, 자, 정두언 의원님께서는 이 현재 이런 여러 상황에서 보수라고 하실 수 있는 정두언 의원, 이렇게 말씀하시니 좀 위해네요. 그러니까 문재인 전 정권도 잘못하면 죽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것은 정두언 의원, 네, 맞습니다. 이것은 보수 진보를 다 떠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김현정 또 깜짝 놀라며 보수 진보 다 떠나서요? 성향으로 따지자면 보수 진보 어느 쪽이셨습니까? 지금까지 쭉 볼 때 윤석열 후보자는 보수입니까? 아니면 진보입니까? 정두언, 제 눈에는 윤석열 후보 보수로 보입니다. 김현정 또 놀라며 윤석열 후보자 보수로 보인다고요? 정두언 전 위원, 윤석열 후보자 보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명하는 것을 보면 대단한 용기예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김현정, 대통령의 용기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검찰로서의 윤석열, 윤석열만 보고 임명한 것이, 임명한 것이고 윤석열 후보자 역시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혹은 다른 거에 얽매이지 않고 하는 사람이다. 진짜 검사다. 이렇게 임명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보시는 거군요. 네, 정두언 의원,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 후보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윤석열 당시 후보에 대한 발언을 이어갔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도 쭉 많이 했는데 이 부분에서 이 당시에 문재인의 지명에 의해서 검찰, 검찰총장 후보자 시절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김현정 엠씨도 깜짝 놀라서 몇 번이고 물어봤다라는 사실. 사실상 당시부터 윤석열 후보는 당시에 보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정두언 전 위원의 이런 예언이 얼마나 이 뭐라 그럴까요? 윤석열 대통령을 새롭게 보여주는 이 단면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특수통 출신의 검찰총장 총장 출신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떨어진다고 우리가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전 정권 오 년 동안 불법을 저지른 자들 권력형 범죄, 범죄 법의 심판대에 세워주시는 법의 심판대에 세워, 세워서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그것도 가장 위대한 업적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끝으로 고 정두언 위원님 삼가 명복을 빕니다. 보고 싶습니다. 정두언 위원님. 멸공.